기름 봐. 답이 안 나와, 답이 안 나와. 아. 아니요, 얘는 정화조요. 건드리면 안 돼. 아니, 맨홀이 저쪽에 있고 두 가닥이 지금 이렇게 와가지고 관로를 찍었는데 지금 엉뚱한 배관이 지금 나왔습니다, 이게. 아니, 이게 보시다시피 새 배관이잖아요. 요걸 내가 한 거란 말이야, 이게. 아니, 지금 이 배관이 참나 이해가 안 가네. 사장님, 요 있는 배관을 아까 여기 묻혀졌던 데 있죠? 거기를 좀 다시 파주세요.
여기 다시 파버릴게.
물 흔적이 없는데 왜 이 새 배관을 연결해냈냐 이 말이야. 내 말은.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러면 얘가 죽은 배관이라는 얘기인데, 그러면 이걸 왜 꼽아놨냐고, 새 거를. 지금 건드리는 것보다 이 배관을 찾아야 돼요, 지금. 나 이해가 안 가네, 진짜. 이렇게 갔으면 이해가 되는데, 아니 얘 이렇게 나오는데?
이게 딴 데로 갈 데가 없어, 이게. 저쪽에 뭐 아무도 없기 때문에.
그럼 얘네 밑으로 갔다는 얘기잖아, 얘네 밑으로. 아, 나 골치 아프네. 이래 갔잖아, 이래. 그럼 얘는 뭐라는 얘기예요? 얘는 그러면 죽은 거라는 얘기예요?
그러니까.
이쪽으로 가서면 죽은 거잖아.
저쪽은 갈 데가 없어.
사용 안 한다면서요? 없어요? 그럼 얘는 죽은 배관이라. 변기는 이쪽으로 물이 나오고요. 하수는 아예 물이 안 흐른다니까. 지금 여기에 막혔다니까. 얘가 이렇게 가지고 막혔다니까요. 이 봐요. 얘가 지금 얘보다 더 낫잖아요. 지금 이렇게 지나갔어, 지금. 이렇게 지나갔는데 여기에서 지금 우리 내시경이 못 들어간단 말이야. 여기 딱 찍혔잖아요. 그러면 이 파이프 밑에 있다는 얘기야, 지금. 지금 여기서 못 들어간단 말이야, 여기서. 아, 여기잖아, 딱. 지금 여기에서 지금 못 들어간다고요, 지금. 지금 배관이 이쪽으로 지나갔거나 아니면 일로 들어갔거나 둘 중에 하나야, 지금. 얘가 하수구는. 아, 이거 지금 안에 하수구가 이게 맞아요. 새카만 게 썩은 물이 지금 집에서 고압을 싸도 이 새까만 썩은 물만 나온다, 지금.
사장님, 지금 일단은 지금 물이 지금 사용을 했대요. 일단 안에서 한번 해보고, 안에서 내가 다시 한번 세척을 해보고, 그리고 난 다음에 안에서 내시경 한번 보고요. 밖에 만약에 관로가 찍히면은 그쯤이 맞다는 얘기겠지. 세탁기 넘쳐요? 넘쳐요? 아, 저기 엘보만 아니고 자바라면은 얘 잡아가지고 빼면 되는데. 자, 호수 미니까 들어가네. 오케이, 밀린다. 모나가 한 번 봐봐. 걸레 빼봐. 보이나? 보였어? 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 엘보 때문에 나오기가 힘들어. 자, 야, 이거 잡고 있어봐. 내시경으로 한번 볼 테니까. 모나가 천천히 빼봐. 천천히 빼봐. 그래, 그 내시경 보이지? 봐봐. 불빛 보이지? 불빛. 나왔어? 오케이. 자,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전문가로서 이제 브리핑. 자, 아까 세대에서 우리가 내시경 집으니까 여기 관로가 찝혔잖아요. 예, 그럼 배관이 이렇게 온다는 거거든. 요 배관 보이죠? 근데 요 보세요, 지금 기름하고 지금 토사하고 지금 이게 다 기름이에요.
그러니까.
예? 그리고 여기는 합병 정화조가 맞아요. 정영아, 문화가 저것 좀 다 긁어내. 다 긁어 빼. 다 긁어내고요. 저기서 우리가 호스 집어넣으면 돼. 여기가요, 정화조가 제가 1차 측이에요. 제가 1차 측이고 얘가 2차 측이란 말이에요. 1차에서 똥이 덩어리가 걸러지고 2차는 물만 있어야 돼. 근데 요 보시다시피 2차, 1차 지금 오물이 가득 찼잖아요. 그럼 이 정화조도 지금 뭐가 문제가 있는 거야. 물만 넘어오고 여기에 아까 어제 나랑 PVC 100짜리 보이잖아요. 거기에서 이제 물이 차면은 흘러가지고 저 맨홀로 빠진다고요. 그런 시스템이에요.
근데 이거 보세요. 지금 이렇게 시멘트처럼 저렇게 꽉 굳었는데 우리가 지금 빼쭉한 걸로 이게 다 파낸 거예요. 이게 다 기름이에요. 그 얘가 하수관이란 말이에요. 얘를 뚫어주면은 얘가 이제 이 1차 측에 똥하고 이제 기름하고 같이 덩어리채 나와요. 그러면은 물만 이제 이쪽 2차 측에, 그 2차 측에서 이제 저 맨홀 쪽으로 물만. 자, 저거 한번 딱 건드려 보세요. 그럼 막 쏟아져요. 건드려 보세요.
잠시만요, 잠시만요.
오, 쏟아진다, 쏟아진다. 뚫렸다, 뚫렸어, 뚫렸어. 사모님, 이제 물 빠졌을 거예요.
예. 아, 예.
가서 보셔서 세면기하고 물 좀 다 틀어주세요, 이제. 와, 어마어마하게 터진 거 봐요. Very good. Engineering, Korea engineering.
Finally.
Very good. <laughs>
오,
와, 이거 봐.
있었네.
이거 봐요. 여기 나오잖아요, 사장님. 봐요. 사장님 봐요. 뚫렸잖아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와. 저거 다 괜히 건드렸다, 야. 배관 하고 했어야 되는데.
이렇게 뚫릴 줄 알았나?
아니, 정화조를 이렇게 숨겨놓지만 않았으면 제가 바로 해결했잖아요. 아, 정화조를 땅으로 다 묻어놓는 데가 어딨어. 또 타업체가 와가지고 그냥 일도 안 하고 그냥 보고 갔어요?
옛날 사람. 정화조가 없나? 이러면서 갔어요.
<laughs> 아, 일부 써놨네. 45도 일로 갔네, 또 일로. 아, 저 진짜 배관 뭐같이 해놨네. 아, 여기 정화조 물이 다 빠지네, 일로. 아. 됐어, 됐어, 형님, 됐어. 제가 사장님 여기다가 뭘 설치해 줄 거냐면은 YT를 하나 올려놓을 거예요. YT를. 그러면은 지금 여기다 YT를 해놓으면은 혹시 여기에서 저까지가 막히면은 여기서 작업하면 다 들어가. 뭔 말인지 알죠? 이 내시경이 안 들어갔다는 이유가 여기 지금 우리 내시경이 저 1차 측 정화조 배관까지 들어간 거였었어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세대에서 막힌다. 세대에서 막히면은 저 이제 배관 아시잖아. 저기서 이제 뚫으면 돼, 무조건. 위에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정화조를 만약에 안 풀 경우에 여기가 이제 막혀가지고 여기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? 그러면은 내가 여기다 YT를 해주면은 이쪽, 이쪽 세척이 다 되는 거야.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 스톱, stop, stop. 아, 스톱, 스톱, 스톱. 이거 수평 있잖아. 좋아.
오케이, 오케이. 막 줄여 넣어, 이제. 저 파이프를 좀 덮어주세요.
아, 저거요?
네, 저거 덮어주세요.
물도 잘
야, 물도 다 빠졌네.
네, 잘 내려가고 좋더라고요.
좋죠. 여기가 어떤 구조냐면요.
네.
요 옆에 바로 화장실이잖아요. 바로 화장실이잖아요, 옆에.
음.
화장실이 말단이에요. 시작점.
아, 아, 예.
얘가 이렇게 와. 배관이 이렇게 와서 얘하고 연결되고요.
네.
저 싱크대가 50짜리가 날라와서 얘하고 연결해. 이거 꼽혀.
어, 네.
여기 꽂혀 있어요. 그리고 얘 65가 쭉 가가지고 저 아까 우리 일하는 데 있죠. 정화조. 첫 번째 정화조.
네. 네.
글로 꽂혀 있어요.
어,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만나가지고 여기서,
그렇죠. 그러니까 아까 내가 여기서 세척을 하니까 이쪽으로 호수가 나오잖아요.
네. 아, 예.
여기에 이제 75에 50YT를 썼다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 75가 쭉 가가지고 정화조로 가는 거예요.
아, 예.
자, 여기 소재구로 하나, 혹시 몰라서 소재구로 하나 있었습니다. 정화조, 와, 땅속에 숨어있는 정화조 두 개 찾아내고, 저기 보이시는 지금 초입구, 여기가 지금 기름으로 가득 차 있던 상태였습니다. 와, 딱 기름 봐라, 와. 기름 봐라, 기름. 와, 딱 기름. 완전 가득 찼네, 아직도, 씨. 우와, 덩어리 봐. 어우, 씨. 덩어리 봐. <laughs> 야, 완전 꽉 찼다, 꽉 찼어. 와, 이 기름이 완전 시멘트처럼 굳었어요, 굳었어.
저거?
예, 이 안에도 지금 얘가 찌르는데 이 안에 있죠? 기름 덩어리가 지금 엄청나게 많아요, 밑에. 그 밑으로 지금 물이 빠져야 되는데.
아, 그거 밑으로 빠진 거예요?
그렇죠. 이 덩어리 때문에 지금 못 빠져요. 이 1, 2차 다. 하기사 2018년도에 똥을 푸고서 5년 동안 안 펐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지. 1년에 한 번씩 퍼야 되는데. 기름 봐. 똥물. <laughs> 씨.
예. 싱크대 한번 봐봐. 요 티가 지금, 아, 이렇게 돼 있어, 지금. 이렇게 와가지고 얘하고 이렇게 묶이고요. 싱크대 50T가 여기 이렇게 꽂혔어. 그 얘가 이제 이렇게 가지고 저쪽으로 나가는 거야. 정화조로. 밑에 거는 똥이고 위에 게 하수관이에요. 근데 합병 정화조라서 의미가 없어, 내가 볼 때는. 됐어, 됐어. 안 넘치지? 뚫렸어. 정화조에 호수가 나왔어. <laughs> 정화조로 호수가 나왔어. 호수 끌고 이제 밖으로 나가자. 밖에 나가면 끝나. 여기 이제 안 돌아가도 돼. 이 5년 동안 숙성된 냄새가 와, 어마어마하네. <laughs> 내가 땡겨 하면 뒤로 땡겨. 어우, 씨, 왜, 와, 물이 막 빠져나가냐? 잠깐, 잠깐. 자, 여기 물 내려가는 거 보세요. 수위가 쫙 빠지잖아, 벌써.
아, 내려가네.
저 노즐 보이죠? 보세요. 보이죠? 야, 자갈 봐, 자갈. 어우. 스톱! 스톱, 스톱. 땡기죠? 땡기죠? 천천히 한 번만 더 땡기고 끝내게. 재밌지? 내 속이 시원해지지 않냐? 내 마음이 깨끗해지는 것 같지 않아? 아무 지장 없고.
저희는 그래도 좀 물이 뜨거운 물로 설거지하고.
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, 설거지에다가 하고 나시면은 물막에 막아놓고 제일 뜨거운 물로 물 반을 채워요. 그리고 한 방에 싹 버려줘요. 그거 딱 세 번만 해주시면은 싱크대에서 막힌 물은 절대로. 예! 아니, 같이 고생하셨죠, 이틀 동안. 예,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<laughs> 예.